토트넘스럽다. 5G 연속 선제골에도 1무 4패. 손흥민의 불만 터져나와 별표 별표. 런던 더비에서 경기 운명을 뒤집지 못한 토트넘 홋스퍼가 5경기 연속 선제골을 넣고도 승리를 챙기지 못해 패배로 마감했다. 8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에 2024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15라운드 홈경기에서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 1에서 2로 패했다. 경기는 전반 11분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헤더골로 선제골을 올리며 토트넘이 우위를 가져갔다. 로메로는 첼시전에서의 퇴장 후 3경기 출장 금지를 받았다가 이날 팀에 복귀하여 속죄의 순간을 만들었다. 그러나 토트넘은 우위를 확대하지 못하고 후반 7분에는 웨스트햄의 제러드 보웬에게 동점골을 허용했고 결국 후반 29분에는 제임스 워드 프라우스에게 역전골을 허용하며 경기를 패배로 종결했다. 이로써 최근 5경기 동안 선제골을 넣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해 1무 4패를 기록하며 토트넘은 현재 리그에서 5위로 물러났다. 만일 이 경기에서 승리했다면 맨체스터 시티와 승점 동률이 가능했지만 오히려 3점을 밀려 5위에 머물게 되었다. 이날 경기 후 유럽 통계업체 옵타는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선제골을 넣고 5경기 연속 승리하지 못한 최초의 팀이라는 기록을 경신했다. 또한 홈경기에서 3경기 연속 1에서 0으로 이기고 있다가 역전패한 유일한 팀으로 등극했다. 이에 대한 손흥민의 불만도 공개적으로 드러났다. 경기 후에는 이 경기 패배는 용납하기 힘들다 면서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패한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다. 분명 우리 선수들이 책임을 져야 한다 고 밝혔다. 또한 웨스트햄은 상대하기 힘든 팀이지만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었다. 1에서 0으로 앞서는 것은 충분하지 않았다 고 아쉬워했다. 이어 손흥민은 경기를 끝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더 나은 플레이를 해야 한다. 비록 경기에서 졌지만 다시 앞으로 나아가고 다시 일어나야 한다. 며 팀에 대한 반성과 다짐을 표명했다. 토트넘은 이제 다가올 11일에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홈으로 맞이하여 반전을 꾀할 예정이다. 웨스트햄전에서는 침묵했던 손흥민이 뉴캐슬전에서는 EPL 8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에 도전할 것으로 예상된다.